당신네 지구인에게 엄청난 도전이 생긴 것이다. 왜냐하면 지구를 방문하는 세력들은 기술만 진보한 것이 아니라 사회 응집력이 강하여 정신환경에서 생각에 영향을 줄 수도 있기 때문이다. 기술은 큰 공동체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므로 경쟁하는 사회들 사이에서 우위를 차지하려면 생각에 영향을 주는 능력이 있어야 한다. 그래서 정신환경에 영향을 주는 능력이 매우 정교한 모습을 띠게 되었다. 그래서 방문자들은 엄청난 무기로 무장하거나 군대나 무적 함대를 끌고 오지 않는다. 그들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는 데는 상당한 기량을 가졌다. 인류가 다른 종족들과 성공적으로 겨루려면 앞으로 길러야 할 것이 바로 이 기량이다. 방문자들은 인류의 충성심을 얻으려고 여기 와 있다. 그들은 인간이나 인간이 만든 시설물을 파괴하기보다는 그들의 이익을 위해 이 모든 것을 이용하고자 한다. 그들의 의도는 파괴가 아니라 이용이다. 그들은 지구를 구하고 있다고 믿음으로 옳은 일을 한다고 느낀다. 그러나 이런 관점은 인류에게 이롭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인간 가족이 자결권을 기르는 데도 보탬이 되지 않는다.